우리는 사회에서 정해놓은 규칙에 의해 살아가야 한다는 생각에 깊게 묶여 있습니다. 남자는 이렇게 살아야 하고 여자는 저렇게 행동해야 한다고 배웁니다. 아버지는 이런 모습을 보여야 하고 엄마는 저런 역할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직장에서 상사는 이렇게 해야 하고 부하 직원은 저렇게 해야 한다고 규정된 삶 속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이 모든 사회적 규범은 마음 깊숙이 새겨져 있으며 그것이 우리가 세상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방향을 제시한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영성이란 다름이 아닙니다. 그 깊숙이 새겨진 규범과 역할을 하나하나 밝혀내고 그것들로부터 나를 분리시키는 것입니다. 나는 단지 나일 뿐입니다. 나는 남자도 여자도 아버지도 엄마도 아닙니다. 나는 부자도 아니고 가난한 자도 아닙니다. 나는 직장에서 상사도 부하 직원도 아닌 그저 나 자신입니다. 나는 나입니다. 우리는 그저 이런저런 역할에 불과한 존재인가요? 우리가 사회에서 부여받은 역할과 이름들이 우리의 본질을 정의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왜 그 역할과 이름들이 공격을 받으면 화가 나야 할까요? 그런데 화가 나는 그 순간, 그것이 바로 내가 깨어나는 순간입니다. 아, 내가 아직도 그 역할에 얽매여 있었구나라고 깨닫는 순간, 그 순간이 바로 나의 변화가 시작되는 순간입니다. 그 감정을, 그 화를 그냥 지켜보세요. 그 감정에 대해 옳고 그르다는 판단도 없이 그 감정이 지나가도록 내버려 두세요. 비로소 그때 나는 진정한 나와 역할에 집착하고 있는 나를 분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자유입니다. 이 자유로움이 바로 진정한 영성의 길로 나아가는 첫걸음이 됩니다.